안녕하세요. 오늘은 화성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 합니다. 이곳은 정조대왕이 계시는 건릉입니다. 화성은 성곽일까요? 아니면 화성시라는 시의 이름일까요? 아니면 정조의 꿈이 서려 있는 이상향일까요? 아무튼 화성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조는 왕이 될 때까지 불우한 시기를 지냈습니다. 아버지 사도세자가 할아버지 영조에게 미움을 받아 뒤주에 갇혀 죽었기 때문입니다. 이는 억울하게 죽은 아버지에 대한 사무치는 그리움이었습니다. 왕이 된 지 13년이 되는 1789년 38세까지 왕자를 낳지 못했습니다. 왕자가 없는 것은 아버지 묘가 흉지에 있었기 때문이라고 믿었습니다. 이때 정조의 뜻에 공감했던 고모부 금성위 박명원은 사도세자의 묘를 조선에서 가장 좋은 명당 수원 화성에 옮겨야 한다고 상소를 올렸습니다. 그러나 문제가 있었습니다. 선조와 효종의 능자리로 거론될 때에도 한양과의 거리가 멀고 수원읍이 위치해 능으로 쓰이지 못했습니다. 정조는 아버지 사도세자의 묘를 화산으로 옮기기 위해서는 팔달산 자락에 신읍을 조성하는 사업을 추진해야 했습니다. 묘자리를 옮기고 다음에 순조가 태어나니 온 나라 사람들이 기뻐했습니다. 일부 신하들은 묘자리를 보호하고 행궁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성곽을 쌓아야 한다고 건의했습니다. 정조는 이때부터 신읍을 자신의 이상도시를 만들 것을 결심하게 됩니다. 그 예는 중국의 한나라 고조 유방이 새로운 고향 풍패를 조성했고, 요임금 때 화의지방 태수가 부귀, 장수, 다남자의 의미를 축원해 태평성대를 이룬 사례를 본받아 본인도 수원을 새로운 고향 복된 도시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정조는 화성의 계획과 설계를 젊은 학자 정약용에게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1793년 수원부의 이름을 화성 유수부로 바꾸었는데, 이는 구읍의 주산 화산이 꽃화자이고 화의지방 화자가 빛날 화자와 같은 뜻이므로 이를 취해 이상의 도시 화성을 만들고자 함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1794년 정월부터 10년간을 목표로 화성 축성에 들어갔는데, 체계적인 운영과 노임 지급은 물론 성과급제의 시행 등으로 34개월이 걸렸는데 중간에 6개월을 쉬어 28개월 만에 화성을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하여 화성 성곽이 완성되었으며 고을 이름 또한 화성이 되었습니다. 정조는 잘 사는 도시 화성을 만들기 위해 1795년 만년제와 만석거를 조성해 부족한 농업용수를 개선했으며 1799년에는 축만제를 조성해 부유한 고장을 만드는 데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또한 상업을 장려하기 위해 거상을 유치함은 물론 상업장려 정책을 시행하여 수원을 상업도시로 발전시켰습니다. 정조는 애석하게 화성을 축조한 지 4년 만인 1800년에 돌아가심에 따라 정조가 꿈꾼 이상도시 화성은 꽃을 피우지 못하고 침체기를 겪게 됩니다. 그리고 1895년 갑오개혁으로 화성 유수부는 수원군으로 다시 환원되었습니다. 이후 일제강점기와 한국전쟁으로 화성은 큰 피해를 겪게 됩니다. 해방 이후 1949년 수원읍이 수원시로 승격되면서 외곽 군 지역의 이름을 화성군으로 개명하게 되면서 54년 만에 화성이 고을 이름으로 다시 쓰이게 됩니다. 1989년 화성군 오산읍이 오산시로 승격되어 옛 수원은 수원시와 화성군, 오산시로 분할되게 됩니다. 이후 화성군이 2001년에 화성시로 승격되었습니다. 수원은 1988년 구제도 시행으로 장안구와 권선구가 출범했고 이후 팔달구, 영통구가 설치되었습니다. 그리고 수원은 2022년 특례시 제도의 시행으로 수원특례시가 됐고 화성시는 시로 승격한 지 24년 만인 2025년 1월 1일 인구가 100만 명을 넘어서게 되면서 화성특례시로 승격을 했습니다. 정조의 꿈, 부귀, 장수, 다남자의 큰 뜻 화성은 성곽의 이름으로, 도시의 이름으로 수원, 화성, 오산 250만 명이 거주하는 풍성한 삶의 공간으로 발전해 대한민국의 경제를 선도하는 지역이 되었습니다.